안녕하세요. 도윤티비입니다. 오늘은 시온이를 특별히 모셨, 아니 티온이랑 같이 유튜브를 찍게 됐고, 저희가 같이 먹어볼 거는 엄, 제가, 저희가 그냥 금화 초콜릿은 먹어봤어도 이렇게 큰 건 못 봤습니다. 바로 이렇게 엄청나게 큰 금화 초콜릿입니다. 초대형 금화 초콜릿입니다. 이 초대형 금화 초콜릿을 한번 먹어볼게요. 금화 초콜릿처럼 이 봉지를 열면 초콜릿이 나옵니다. 내줄까? 우와! 초코 맛이 정말 진하네요.
맞아요?
이거를 다 하면 초코가 이렇게 됩니다.
아, 맛있네요, 진짜.
진짜 맛있어요. 이거 두께도 있어가지고 초콜릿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. 이거 모양도 이 모양처럼 똑같이 새겨져 있어요. 시온이는 나, 나, 저는 자가지고 점심을 못 먹었고, 선생님 점심 먹어서 배부른가 봐요. 맞아?
내면?
응. 너 배부르잖아.
저요.
점심 많이 먹어.
응. 슈님은 다 먹었습니다. 초콜릿이 아직도 남아있어요.
저도 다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 초대형 초콜릿, 금화 초콜릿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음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안녕!